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입니다. 현재 엑스알피 가격이 이천구백이십사 원으로 일 점 구이 퍼센트 오십오 원 상승 중입니다. 고가는 이천구백오십 원이고요. 저가는 이천팔백삼십일 원이에요. 지금 시장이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몇 주 동안 조용하던 코인 시장, 드디어 오늘 갑자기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올라갔을까요? 눈에 띄는 큰 호재는 없는데요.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입국 제한 행정명령, 여기서 힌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조치로 미국은 불법 체류율이 높거나 협조 안 하는 국가들에 대해서는 입국 제한을 걸고 테러라든지 안보 위험 요소를 줄이겠다라고 나섰는데요. 이건 표면적으로는 이민 정책이긴 하지만요. 시장 입장에서는 미국의 국익 우선, 내부 단속 강화 메시지입니다. 그 말은 반대로 금융시장과 자산시장에도 유연성을 열어줄 수 있다라는 시그널로 해석이 되는데요. 실제로 지금 코인 시장들은 하락세를 멈추고 반등 신호가 포착이 되고 있는 겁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은 이천팔백이십 원 구간이죠. 지지 테스트를 세 번이나 버티고요. 드디어 윗꼬리 없는 양봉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 흐름인데요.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고개를 드는 초기 흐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거래량도 하락대보다 늘었고요. 하락 추세에서 이탈 시도하는 초입 흐름, 지금 그 시작 구간인데요. 시장 겉으로는 고요하지만은 안쪽에서는 금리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제도, 이티에프의 자금 흐름까지 너무 많은 것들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흐름이 또 나오죠. 바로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내일과 모레에 걸쳐서 발표가 될 예정이니까요. 너무 과감하게 손절하시거나 너무 무리하게 추가 진입하시는 거를 조금 주의하셔서 하시길 바랄게요. 코인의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보는 영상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정중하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원초적으로 요즘 왜 이렇게 시장들이 전체적으로 빠질까요? 답은 하나인데요. 미국 연준이 관망 모드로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원래는 이제 곧 금리 인하할 거다라고 기대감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일단 좀 쉬고 보자라는 신호가 나오면서 시장 전체가 다시 긴장 상태로 돌아갔습니다. 비트코인이 팔만 칠천 달러까지 밀렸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천구백 달러 선 지지선을 간신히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일 점 구공 달러를 깨질 뻔했는데요. 일 점 팔이 달러가 다음 위험선인데요. 그런데 지금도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이티에프 유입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빠지는 와중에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티에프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팔백오십사만 달러가 유입이 됐습니다. 십육 일 기준이죠. 하루도 유출이 없이 순유입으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 순유출액만 마이너스 이억 칠천칠백구만 달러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 지금 유출이 된 건데요. 그래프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얀 곡선을 찍고 있습니다. 십육 일, 십오 일, 십일 일 이렇게 십이월에도 순유출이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이더리움 쪽도 한번 볼게요. 이더리움도 순유출액이 마이너스 이억 이천사백이십육만 달러입니다. 네, 그래프도 보시면은 굉장히 하얀 곡선을 찍고 있죠. 그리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절반이 순유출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엑스알피만 수익 유입으로 이어간다라는 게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인데요. 엑스알피가 단기적으로는 약세 흐름이 맞습니다. 그러나 자금은 반대로 엑스알피 쪽으로 모이고 있는 건데요. 이건 반등을 준비하는 구간일 수 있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은 시장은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도 갈 수 있는 경계선이긴 한데요. 하지만 기관의 자금이 엑스알피 쪽으로 쏠리고 있는 거는 확실한 사실입니다. 이렇게 누적 기준으로 십억 달러가 넘었는데요. 순자산 규모만 십일억 육천만 달러입니다. 이티에프 유입이 멈춘 적이 없이 이렇게 매일 들어오고 있고요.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는 하락장에서도 돈이 들어오고 있는 유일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지금 가격이 오르느냐 내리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신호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왜냐면 이티에프의 자금은 대부분 기관의 장기 매수 포지션입니다. 즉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 십억 달러는 단기 시세가 아니라 몇 년 뒤 엑스알피를 바라보는 방향에 돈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증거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거는 왜 안 오르느냐가 아니라 지금 이 자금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그걸 봐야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씨피아이라든지 피씨이 같은 지수들 이 두 가지가 미국의 물가 흐름과 금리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 데이터인데요. 투자자들은 지금 이, 이 숫자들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지금 이제 금리 내려간다 아니면은 아직 멀었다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차트도 눈치를 보고 있고요. 투자자분들도 관망 중인 상태입니다. 지표 발표 직전 폭풍 전야일 수 있는데요. 과거에도 비슷한 구간에서 지표 발표 뒤 하루 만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씩 움직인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줄었죠. 가격 변동도 적어졌는데요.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나 엠에이씨디 같은 지표도 변화 대기 중인 상태에서 멈춰 있습니다. 결론은요. 지금 움직이기 시작 전 잠시 숨고르기 구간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표가 발표되는 그 순간 방향이 한쪽으로 크게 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은 가만히 안심하실 타이밍이 아니라 준비하고 대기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라는 겁니다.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정보를 가장 명확하고 빠르게 전달 드리고 있는데요. 영상으로만 이어가신다라면은 타이밍 바로바로 잡기가 조금 어려우신데요. 이게 코인 시장에 어떠한 작용으로 나오는지 바로바로 초단위로 살펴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쪽에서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타 코인에 대한 흐름까지도 놓치지 마시고 바로바로 전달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바로 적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저희 공유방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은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돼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기 때문에 편안하게 진입하셔서 카카오톡 받아보듯이 정보를 명확하게 초단위로 받아보시면 되는데요. 그 안에서는 해외 뉴스, 고래 움직임, 기관 투자자들의 빠른 정보까지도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이렉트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 받아보시면서 손실 대응 꼭 해보시는 투자 이어가 보시길 바랄게요. 저희 공유방은 문자 한 통 무료로 이용되는 공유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정중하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핵심 주요 기술적인 흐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현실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면요. 엑스알피가 일 점 구 달러 부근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전문가들이 말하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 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가 세 가지인데요. 에스이씨 소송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불확실성이 제거가 됐다라는 건데요. 그리고 이티에프가 승인이 났죠. 기관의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리플의 알엘유에스디인데요. 스테이블 코인이죠. 은행 설립이라든지 본격 사업 확장 중인데요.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 엑스알피가 쓰일 예정이었던 코인에서 정말 쓰이는 코인으로 판 자체가 넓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가격도 그래서 그만큼 따라간다라는 건데요.
이티에프만 놓고 봐도 벌써 십억 달러 넘게 들어왔는데요. 이 수치는 이더리움보다 빠른 속도고요. 총액도 솔라나보다 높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은 솔직히 쉬운 구간은 아닙니다. 기술적으로도 아직은 이백 일선 밑에 있죠. 알에스아이도 낮은 상태죠. 개인 투자자들도 빠진 지표들이 보이는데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일 점 사 달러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정리를 하면요. 지금은 조정 구간은 맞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실제 쓰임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반응을 할 수 있는 시기인데요. 단기 반등보다는 중장기 타이밍을 노려야 되는 시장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엑스알피도 법적으로 인정을 받으려면은 클래리티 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분석가들 주장은 반대였습니다. 왜냐면요. 엑스알피는 개인 투자용이 아니라 기관들이 쓰는 금융 인프라 자산이기 때문인데요. 즉 이거는 투자자가 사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결제망 안에서 실무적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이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즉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클래리티 법안이 없더라도 이미 금융 시스템 안에서 잘 굴러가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이유가 딱 한 가지인데요. 엑스알피는 개인 투자자용이 아니라 은행이라든지 기관들이 쓰는 금융 인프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클래리티 법안이 뭐예요? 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코인을 사고 팔 때 어떤 규칙을 따라야 되는지 그거를 정리해주는 기초 법안입니다. 그거를 정리해주는 법인데요. 말 그대로 개인용 안내문 같은 거죠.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런 데서 쓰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미 씨엠이에서 선물 상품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오씨씨죠. 미국의 통화감독청에 신탁은행도 신청을 했습니다. 프라임 브로커를 통해서 기관들 청산거래도 되고 있는데요. 이거는 전부 제도권에서만 허용이 되는 구조입니다. 즉, 새로운 법이 없이도 이제 규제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증거죠. 그래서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법이 생기길 기다리는 코인이 아니라 이미 금융 시스템의 한 부분으로 작동 중인 결제의 도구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관이라든지 은행이 어떤 시스템을 쓸지 결정할 때 이 코인 사고 말고가 아니라 안정성이라든지 유동성, 그리고 규정 준수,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보는데요. 엑스알피는 지금 이 조건을 충족해서 법 없이도 쓸 수 있게 되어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국가 간 결제 인프라 후보군에 엑스알피가 실제로 올라갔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이엠에프는 절대 아무 코인이나 문서에 넣지 않는데요. 그런데 아이엠에프가 결제 시스템 중 하나로 엑스알피를 언급했다라는 거는 이 자산이 그냥 코인이 아닌 국가가 쓰는 결제 수단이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인정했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 문서에서는 엑스알피를 디파이라든지 투기용 자산이 아니라 은행이 쓸 수 있는 인프라급 자산으로 구분해 놨는데요. 아이엠에프 문서의 핵심은 이겁니다. 구조라든지 유동성, 규제 준수 등 제도적으로 기준에 부합한다. 그리고 스텔라 등과 비교하면서 독립적인 결제 자산으로 인정을 한 겁니다. 신뢰성과 통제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이거는 가격과 별개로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도 이티에프 쪽으로 기관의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는 겁니다. 네, 예전에는요, 코인 시장이 그냥 개인 투자자들 고래 몇 명이 사고 팔면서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었죠. 그런데 누가 한번 많이 사면은 올라가고 던지면 무너지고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그런데 요즘은 완전 그 흐름이 달라졌죠. 지금은 하나하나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클래리티 법안이라든지 스테이블 코인 법안, 그리고 이티에프 승인, 오씨씨, 은행 인가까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 코인이 그냥 투기자산이 아니라 제도권 위에서 작동하는 금융 상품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엑스알피인데요. 에스이씨 소송 마무리됐죠. 이티에프 승인 나서 지금 실제로 돈이 들어오고 있죠. 아이엠에프 문서에서도 공식 언급이 됐는데요. 리플은 거기에 은행 설립 신청을 하고 알엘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엑스알피만 보면은 호재가 넘쳐나는데요. 지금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어려움 속에서 동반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투자를 할 때 변수가 굉장히 많은데요. 금리가 언제 바뀔지, 미국 정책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그리고 환율이라든지 채권이라든지 중앙은행의 발언, 기술적인 흐름 차트 신호까지 이거를 하나하나 혼자 보기에는 너무 벅차고 아주 방대한 정보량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시장이 가격이 오르느냐 마느냐 떠나서 어떤 방향으로 시스템이 바뀌고 있는지 봐야 되는 시기입니다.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는 그 흐름을 바로바로 그 흐름 놓치지 않고 따라붙을 수 있게 준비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 안쪽 판까지 같이 보시면서 투자를 보다 편하고 명확하게 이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가장 좋은 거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건데요. 안쪽에 들어오셔서 가장 빠르게 이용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공유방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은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돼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전송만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이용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안에서는 무료 상담이라든지 빠른 정보 제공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고래와 기관들과 같은 빠른 정보력으로 여러분들도 대응하는 투자 한번 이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였는데요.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